예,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상칠언과 부활신앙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속죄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하신 일곱 마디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을 가상칠언이다라고 합니다. 십자가상 위에서 일곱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죠. 이번 부활절에는 십자가 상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그 일곱 마디의 말씀의 의미를 되새겨보고, 그리고 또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부활신앙을 굳건하게 세워서 주님의 그 십자가 사랑과 또 부활 소망이 더욱 충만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제일 첫 번째 하신 말씀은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입니다. <clears throat> 자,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자, 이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 속죄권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죄를 사하실 권한이 있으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이전에도 여러 사람들의 죄를 사해 주셨죠. <clears throat> 누가복음 7장 36절 이하에서 옥합 향유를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그 여인의 죄를 사해 주셨고요. 그리고 마태복음 9장 1절 이하에서는 들것에 실려왔던 가버나움의 중풍병자의 죄도 사해 주셨으며, <clears throat> 요한복음 5장 14절에서는 38년 된 병자에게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누가복음 23장 34절 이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원수들까지도 사랑하심을 보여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을 위해서도 이렇게 죄 용서를 빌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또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오라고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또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용서의 종교입니다. 혹시라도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이 있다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묵상하시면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본받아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의 성도들이 다 되어셔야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신 두 번째 말씀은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입니다. 자, 누가복음 23장 43절 말씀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자, 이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 좌우편에 함께 매달린 그 강도 중 한 사람에게 강도 중 한 사람이 회개할 때 예수님께서 그 강도에게 낙원을 허락하신 그 구원의 말씀이죠. 두 명의 강도는 큰 죄를 지었고요. 그래서 당시 최고형인 십자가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한 강도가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정말 구원자라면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이렇게 예수님을 비방했습니다. 그때 한 강도가 그 예수님을 비방하는 다른 강도를 꾸짖으며 너는 하나님이 두렵지 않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죄값을 받는 것이지만 이분은 행하시는 것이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면서 예수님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자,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이 십자가상에서 두 번째 하신 말씀입니다. 자, 이 십자가상에서 하신 두 번째 말씀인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아무리 큰 잘못을 저질렀다 할지라도 진실로 회개하면 죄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누구나 회개하면 주님께서 머물고 계신 낙원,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진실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죄를 회개하면 오늘 당장 죽는다 할지라도, 오늘 당장 예수님을 믿었다 할지라도, 그래서 오늘 당장 죽는다 할지라도 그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아직도 안 믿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가족들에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하신 세 번째 말씀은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입니다. 자, 요한복음 19장 26절 말씀 보십시오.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자, 이 말씀은 최후의 순간까지도 육신의 어머니인 마리아를 걱정하시고 챙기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모친 마리아와 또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과 또 제자 요한이 십자가 곁에 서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모친 마리아와 제자 요한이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는 어머니에게 말씀하시기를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라고 하시고 또 제자 요한에게 보라 네 어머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부터 그 제자 요한이 자기 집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함께 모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끝까지 효도의 계명을 지키셨던 것이죠. 십계명 중 인간에게 주신 첫 번째 계명이 바로 이 효도의 계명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2절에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부모님께 효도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풍성하게 받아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신 네 번째 말씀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입니다. 자, 마태복음 27장 46절 말씀 보십시오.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자, 우리 예수님은 오전 9시경에 십자가에 달리셨고요. 정오쯤 되었을 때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오후 3시까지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후 3시쯤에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외치면서 절규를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 죄를 대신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징벌을 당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께 철저하게 버림을 받으셨고, 그래서 예수님이 큰 고통을 당하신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돌아보지 아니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죄값을 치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죄의 대가를 철저하게 물으신 것입니다. 죄를 지은 인간은 그 죄값으로 말미암아 저주받아 멸망을 받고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가 당해야 할 그 죄와 사망, 또 온갖 저주와 고통, 또 질고와 슬픔, 멸시와 천대, 허물과 죄악, 병듦과 상함을 다 담당하신 것입니다. 이사야 53장 6절에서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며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인간과 똑같은 성정을 가지신 분이시고, 그래서 아픔을 알고 또 고통을 알고 또 저주와 모욕을 아시지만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잠잠히 십자가의 고난에 순종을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마음속 깊이 기억하시고 믿어서 우리 예수님의 고난이 결코 헛되지 않는 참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신 다섯 번째 말씀은 내가 목마르다입니다. 자, 요한복음 19장 28절 말씀 보십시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자, 시편 69편은 다윗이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예언한 시편인데요. 그 시편 69편 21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 말씀이 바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 고난을 예언한 말씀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현재 육체적으로 목이 많이 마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철야 기도를 하셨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땅에 떨어지는데 핏방울 같이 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붙잡히셔서 6차례의 신문을 받으시고요. 또 채찍에 맞으시면서 많은 피를 흘리셨고, 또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시면서 많은 땀을 흘리셨고, 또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또 많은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갈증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주님의 목마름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하신 그 목마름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평화 만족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를 위해 목말라 하셨던 그 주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시고 늘 감사하는 사람이 되기를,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신 여섯 번째 말씀은 다 이루었다입니다. 다 이루었다. 자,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 보십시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자, 우리 예수님께서 무엇을 다 이루셨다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성취하셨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상에서 대신 죽으심으로 죄인들의 죄값을 다 치르시고 하나님의 속죄 사역을 완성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인간들을 창조하실 때 이미 인간이 타락할 것을 다 아셨습니다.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다 아셨죠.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타락한 인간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 아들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 인간들을 구원할 계획을 세우셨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실제로 2000년 전에 이 땅에 죄 없는 인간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다 이루었다는 말씀은 부활까지도 암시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최종 마무리는 부활과 영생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시는 그때 우리 죽은 성도들도 함께 부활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신 이후에 우리 성도님들은 이제 새 예루살렘 성에서 부활한 몸으로 육신을 입고 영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마지막 일곱 번째 말씀은 내 아버지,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입니다. 자, 누가복음 23장 46절 말씀 보십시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자, 이 영혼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창조하실 때 불어넣으신 생기죠. 흙으로 지음받은 인간은 때가 되면 다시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 영혼의 주인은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우리 성도들의 영혼은 아버지께로 갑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영혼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면서 충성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으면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고 우리의 영혼은 낙원에 머물지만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 역시 영광의 몸으로 부활하게 되고 부활한 몸으로 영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날 많은 성도님들 중에도 이 부활을 안 믿는 성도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 부활 신앙을 심어주기 위해서 이 고린도전서 15장을 기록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을 부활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도 너무나도 소중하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는 아주 크게 큰 의미가 없게 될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 기독교 교리 중에서 이 부활이 너무나도 중요한 영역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는 아무런 희망과 소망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 역시 부활을 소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을 보시면 고린도교회 성도들 중에 부활이 없다고 믿는 성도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말한 이유는 그들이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당시 시대 정신의 영향을 받았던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이 시대 정신의 영향을 받으면 안 됩니다. 오늘날 진리에서 멀어진 그 뉴에이지, 또 신자유주의, 또 인본주의 사상의 영향을 받은 목회자와 성도는 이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15장 1절부터 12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확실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분명히 부활하셨다는 이야기를 1절부터 11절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15장 1절 말씀 보십시오. 성경책을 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절 말씀 보십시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자, 바울 사도가 1년 6개월 동안 고린도에서 복음을 가르쳤고요. 이제 또 편지로 다시 이렇게 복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바울 사도가 전한 그 복음의 기초 위에 그 굳게 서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2절 말씀 보십시오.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자, 그래서 바울 사도가 전한 이 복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뿐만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부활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 역시 부활하게 된다는 이 복음을 통해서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3절 이하부터 부활의 세 가지 증거가 나오는데요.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활이 뭐 환상이나 조작된 것이 아니고 너무나도 분명한 역사적 사실이다라고 하면서 부활의 증거 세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3절에서 4절까지가 부활의 증거 첫 번째인데요. 그 다음에 이제 5절에서 8절까지, 5절에서 8절까지 부활의 증거 2, 그리고 이제 9절에서 11절, 9절에서 11절이 부활의 증거 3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부활의 증거가 뭐냐면, 구약 성경이야말로 부활의 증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15장 3절 말씀 보십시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그 성경, 이 성경은 구약 성경을 말씀하는 겁니다. 구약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자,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이제 당시 초대교회의 두 가지 핵심 설교였는데요. 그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그 사실을 믿고 고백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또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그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의 예언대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믿는 우리 역시 이 부활을 믿는 것이 우리의 중요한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매주일 이 사도신경을 암송하면서 죄를 용서받는 것과 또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 고백처럼 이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은 돌발적 사건이 아니고 택함받은 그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래전부터 계획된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과 섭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정적인 증거가 구약 성경에 기록된 그 수많은 메시아 예언들이 그 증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약 성경에 예언된 부활 예언, 우리 한번 한 두 가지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시편 16편 10절에서 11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편 16편 10절입니다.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그래서 이 영원한 즐거움이 바로 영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요나서 1장 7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자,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서 사흘간 머물러 있던 사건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6장 4절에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요나의 표적이 바로 예수님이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예수님의 부활 예언이 구약성경 여러 군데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활이라는 놀라운 역사가 우연히 돌발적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이렇게 구약성경 여러 군데 예언되어 있고 그 예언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이다. 그래서 이 구약성경이야말로 부활의 첫 번째 증거다라고 바울 사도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두 번째 증거가 나오는데요. 두 번째 증거는 그리스도의 부활의 목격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5절 말씀 보십시오. 게바, 베드로죠. 베드로에게 보이시고 후에 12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자, 신학자들은 이 500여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장소가 감람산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이제 감람산에서 구름을 타고 이제 승천하실 때 500명의 제자들이 그 모습을 다 지켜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가 이 성도들의 죽음을 잠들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잠이 들었다는 것은 다시 깨어난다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 이 죽음은 잠을 자는 것과 같습니다. 자, 7절 말씀 보십시오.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를 말하는 겁니다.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자, 이렇게 베드로와 12제자 그리고 500여 명의 성도, 그리고 여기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막달라 마리아 같은 그런 여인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부활의 목격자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 목격한 사람들 가운데 상당수가 바울 사도가 이 고린도전서를 쓸 당시, 이 편지를 쓸 당시에도 살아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야말로 부활의 결정적인 두 번째 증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부활의 세 번째 증거가 나오는데요. 세 번째 증거는 바로 바울 자신입니다. 자, 8절 말씀 보십시오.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자, 맨 나중에 조산한 자 같은 바울 사도에게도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건을 언급하는 것인데요. 자, 여기에서 이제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라는 것은 바울 자신이 아주 부족한 사람이다라고 겸손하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12절에서 19절은 성도의 부활의 확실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부활의 확실성. 앞에서는 그리스도의 부활의 확실성에 대해서 이야기했고요. 이제 성도의 부활의 확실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그리스도의 부활이 확실하기 때문에 성도의 부활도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자, 12절 말씀 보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자, 성도가 부활을 기대하지 않고 거부하는 것은 곧 예수님의 부활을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을 믿지 못한다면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자, 14절 말씀 보십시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자, 우리 성도들이 성도의 부활을 부정할 경우에 함께 동반되는 그 결과들이 엄청납니다. 성도가 부활을 부정하면요, 부활의 첫 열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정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고요. 또 사도들이 열심히 전파한 그 복음이나 또 성도들의 믿음까지도 다 헛것이 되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열심히 복음을 전파한 사도들까지 거짓 증인이 되어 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님들은 절대로 성도의 부활을 의심하거나 부정을 하면 안 됩니다. 자, 16절 말씀 보십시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자, 이 16절은 바울 사도가 세 번이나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분명한 사실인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의 부활도 분명하다. 이렇게 13절, 15절, 16절에서 세 번씩이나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17절 말씀 보십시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자, 만일 우리에게 부활이 없고 이 세상의 삶이 전부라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야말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부활이 없다면 우리 성도님들처럼 불쌍한 사람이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진리 안에서 좁은 문 좁은 길을 선택하고 그리고 범사에 절제하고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거룩하게 살아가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유익과 또 우리 교회의 유익을 구하고 심지어 핍박까지 받아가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 부활이 없다면 정말 그리스도인들, 특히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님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이렇게 손해보고 희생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누가 감히 부활이 없다고 하느냐 하면서 부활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자들에게 강하게 성도의 부활의 확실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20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자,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첫 열매가 달린 후에 첫 열매가 열매만 달리고 맙니까? 예, 그렇지 않죠. 첫 열매가 달린 이후에는 이제 수많은 열매들이 그 뒤에 주렁주렁 함께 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 역시 죽음을 이기고 분명하게 부활하게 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 역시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진리와 신앙 때문에 이런저런 손해를 보고 희생을 하고 있지만 우리에게 분명한 부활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 모든 사람들보다 우리가 가장 행복하고 또 복된 사람입니다. 자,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시면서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성도들의 부활을 확실하게 믿으시고 부활신앙을 가지고 고난을 이겨내며 날마다 담대하게 승리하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